예수를 잘 믿어야 하는 이유. 죽어서 가는 천국과 지옥이 있기 때문이다. 이 땅에서 누리거나 당하는 축복과 저주가 있기 때문이다. 교회 안에 고통과 저주, 분노와 병과 번뇌가 너무 많다. 지옥 갈 자들이 많다는 증거다. 하나님을 말씀대로 잘 믿으면 시편 23편의 축복, 시편 128편의 축복을 받는다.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증거이다. 말씀대로 잘 못 믿으면 질병의 고통들, 관계의 고통들, 물질의 고통들, 자녀의 고통들이 불순종하는 자들을 힘들게 한다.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증거이다. 어제 어떤 분이 식사 대접하신다길래 함께 식사하면서 열변을 토했다. 계명에서 멀어지니까 고통이 점점 더 세진다고. 감사만 하라고. 지금 감사한 줄 알아야 계명들을 지켜야 더 큰 저주가 안 온다고. 전태식 목사님 설교를 못 듣겠단다. 누구는 전태식 목사님 설교 때문에 엄청 감사하고 누구는 못 듣겠다고 하고. 나는 전 목사님 설교 덕분에 모든 것이 좋아진다. 말씀만 전하시니까. 어떤 이는 전 목사님 말씀도 담임 목사님 말씀도 다 맞는 게 아니라고. 골라서 들으라고. 맞다. 골라서 들어야 한다. 말씀이면 지키고 말씀 아니면 지키지 말라고. 말씀 시간에 조는 사람들, 교회 중심으로 살지 않는 사람들, 온전한 십일조 도적질하는 사람들 말은 들으면 안 된다고. 교제권 조심하라고. 반드시 고통당하고 지옥 갈 사람들이다. 하나님은 살아계신다. 법을 어기면 첫사람 아담도 고통의 시절을 보내게 하다가 지옥 보내시는 분이시다. 아나니아와 삽비라 조금 감췄다고 그 자리에서 죽인 분이시다. 아간, 하나님께 드린 거 조금 감췄다고 제비뽑기로 드러내셔서 죽인 분이시다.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지 않으면 영을 죽이시는 분이시다. 어떤 집사님이 나에게 평안할 때 누가 감사하지 않냐고, 넉넉할 때 누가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냐고, 힘드니까 그러는 거 아니냐고. 순종할 때 약간의 고난이 있다. 불순종해서 지옥 가는 것보다 이 땅에서 당하는 환난 핍박 곤고가 훨씬 쉽다. 그래서 약간의 고난이 있다. 이거 내 몸에 채워야 한다. 고난이 없이는 영광이 없다. 서울대 아무나 못 간다. 이 세상 이치도 심은 대로 거두게 해 놓으셨다. 심은 대로 행한 대로 받는다. 이 세상이든 저 세상이든 말 행동 물질로 거룩한 훈련을 한 사람만 천국 갈 수 있다. 나는 요즘 축복과 저주가 너무 믿어진다. 요즘 누리는 행복과 만족이 너무 감사해서 더 계명을 지키고 싶어진다. 생명의 말씀 받고 나서 갖고 있던 집 두 채를 드리고 죄종 공개를 거의 매달 100만 원씩 드리고 퇴직금 다 드리고 전세금 다 드리고 물질의 고난을 엄청 채우는데 내 삶의 고통은 계속 되었었다. 하나님께 막 따졌었다. 겁도 없이.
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. 딱 심은 대로 행한 대로 갚으시는 분이시다. 요즘은 고통이 딱 생기면 남 안 본다. 환경 안 본다. 나를 본다. 어디서 떨어졌는지. 말인지 행동인지 물질인지, 교회 부분인지 주의 종 부분인지 이웃 부분인지. 인생 아주 간단하다. 남 바꿀 필요 없이 나만 바꾸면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. 악을 멀리해서 고통도 없어야 하지만 선을 행해서 생수를 공급받아야 행복과 만족이 있다. 말씀이 믿어지는 분들과 뭉쳐야 한다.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다. 많은 거, 큰 거, 높은 거 욕심 부리지 말아야 한다. 지금 감사한 줄 알아야 더 큰 고통 안 만나고 천국까지 갈 수 있다. 이 땅의 고통들과 다시 만나고 싶지 않다. 욥이 당했던 고통이 임하기 전에, 다윗이 당했던 고통들이 임하기 전에, 히스기야가 당했던 고통이 임하기 전에 말씀에서 벗어나지 말자. 말씀대로 사는 게 최고의 삶이다. 물질을 하늘에 쌓으며 사는 인생이 최고다. 이것을 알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린다. 하나님은 믿을 만한 분이시다. 이게 막 믿어진다. 내 인생을, 내 노후를, 내 죽음 이후를 하나님께 맡기자. 이 주일 아침 참 감사하다. 말씀이 믿어져서. 순종하는 고난 아무것도 아니게 힘을 키우자. 기뻐하며 선만 행하게 하소서. 아멘.